플로우 좀 볼게요. 원화 거래가 먼저 맞나 보네요. 업비트가 맞나 보네. 자, 지금도 한번 볼게요. 오늘자 기준 어디가 거래 많은지. 업비트가 메이저네요. 여기 딱 살짝 여기 걸쳤네요. 지금 <laughs> 저항선에. 아, 무섭게 해요. 근데 걸치고 그래. 플로우. 뚫으려면 시원하게 뚫든가. <laughs> 빗각으로 저항, 저항, 여기도 저항, 이렇게 무섭게 걸쳤기 때문에 뭐 괜찮죠. 상승장인데 뭐 고민할 거 없겠죠. 3,600원이 가능할지가 궁금하시다고 하셨는데 여기 매물이 좀 있기 때문에 1TP를 영상으로 보셨을 거예요. 플로우 영상에서 3,700원으로 1TP는 잡아놓긴 했습니다만 근데 여기까지 충분히 가지 않을까요? 이 윗구간은 좀 무리일 수도 있어요. 16,000원대까지는 이거는 약간 광기로 보내야 되는 거예요. 광기. 이 all-time high 근처까지 가거나 이런 거는 광기로 보내야 되는 거라서 이거는 플로우 열풍이 불어야 돼. 그냥 전국적, 전 세계적으로 열풍이 불어야 되는데 그럴 경우의 수를 고려하는 게 좀 합리적인 투자는 아니죠. 그렇게 되면 감사하지만 안 되더라도 내가 살 수 있게 만드는 게 합리적인 투자죠. 그렇게 안 돼도 상관없어가. 그게 좀 현명한 투자자죠. 그런 관점에서 플로우의 좀 비중이 크시면은 그거는 조금 조절하심이 나쁘지 않고, 올라가는 것도 이게 이렇게 계속 주구장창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인플레이션이 조금 높은 코인이에요. 올라가면서 나오는 물량들이 있을 거예요. 물론 올리기 전에 조금 낮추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나오는 물량이 있을 거다. 그만큼 많이 풀린 거다. 여기서의 이런 매집들이 새로 찍어내는 걸 샀다는 거예요. 그냥 유통량이 있는 개미들 거를 위아래로 주면서 산 게 아니라 찍어내는 발행량을 그냥 산 거예요. 싼 값에. 그래서 올라가면서도 뭐가 나올까요? 여기 물려있는 개미들의 매물들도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하면서 찍어내는 물량도 나올 거예요. 이거를 감당 이상 정도의 수요가 있어야 시세 폭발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뭐라고 표현했냐면 광기라고 표현한 거예요. 다른 애들은 힘이 100 정도 있으면 이만큼 올린다면 얘는 힘이 한 500 정도 있어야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요. max TP 뚫고 올라가려면 10,000원, 16,000원 뚫고 올라가는 이런 상황은 그런 경우에는 나올 것 같습니다. 보수적으로 보면 요 정도 수준까지는 노려볼 만하죠. 10배잖아요. 여기 지금 구간에서 보면은. 여기에서 보면은 한 20배고 저점에서 보면은 20배 더 되네. 꽤 많이 되네. 그래서 16,000원까지는 이번 불장 고점으로 좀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합니다. 근데 16,000원 불장 고점까지 갈 거다 이렇게 보면 안 돼요. 그럼 망해요, 투자가. 그게 아니라 올라가면서도 유도리 있게 내가 어느 정도 내 수준에 맞춰서 TP마다 익절을 어느 정도 해주는 게 합리적입니다. 그리고 일찍 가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팔고 다른 코인으로 이렇게 하는 스마트한 전략을 구사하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춤의 타점은 여기 811원.
여기 윗구간에서는 안 살 거예요. 무슨 일이 있어도. 만약에 내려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여긴 잡아볼 만한 자리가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내리는 거면 근데 흐름이 어떻게 가야 되냐면 비트코인이 가격 조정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others dominance가 11에서 지금 한 9점 몇, 10 정도까지 또 줄어야 돼요. 비트코인 가격 조정이 2에서 30% 나와야 되고, 그럼 알트코인들이 마이너스 50%씩 빠져야 되거든요. 그럼 딱 800원이에요. 1600원에서 50% 빠지니까. 그럼 여기서는 뭐가 터질 거냐면 거래가 터질 거예요. 저점이라서. 그럼 여기는 추매 타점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비중이 예를 들어 좀 크다? 이거는 좀 달라요. 비중이 크면 추매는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오히려 비중을 좀 줄이는 데다가 올라갈 때 빨리 올랐을 때 제깍제깍 비중을 좀 줄이는 게, 비중을 줄이라는 게 이걸 현금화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현금화하면 바보예요. 이거를 팔고 다른 코인으로 갈아타는 거예요. 다른 코인. 다 파는 게 아니라 일부 비중을 줄이고, 비중이 너무 클 경우에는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심리적 매물대 1,000원은 어떤가요? 뭐 심리적 매물대 1,000원은 잘 모르겠습니다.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플로우가 물론 업비트가 메이저긴 하지만 이 세력들이 1,000원이라는 심리적 이거는 아무짝에 의미가 없었던 것 같아요. 과거에 어떤 코인들을 봤을 때 1,000원에서 1,000원이라서 지지를 받는 건 한 번도 못 봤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그렇게 기대하는 게 확률적으로 높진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코인스터님이 생각하시는 view에서 지금이 찐불장인가요? 아니면 조정이 크게 오고 찐불장이 시작될까요? 둘 다 열어놓고 있어요. 몰라요, 저도 어떻게 될지. 근데 둘 다 열어놓지만 어떻게 대응할지는 머릿속에 정확하죠. 우리 아마 멤버분들도 다 그러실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30% 남겨뒀잖아요. 현물 매수할 때도. 그 이유가 여기서 가격 조정 오면은 크게 빠지면서 제가 뭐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골파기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대응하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올라가냐 가격 조정이냐 둘 중에 뭐가 맞니? 라고 물어보면 이거는 우리는 몰라요. 모르는데 둘 중에 어떻게 되든 우리는 상관없어. 예상 시나리오를 짜놓고 거기에 맞춰 대응만 잘하면 된다라는 마인드예요. 플로우 이제 단기 어떻게 흐름 흘러갈지랑 추매 타점이랑 이런 것들 좀 봐봤고 도움이 조금 되셨으면 좋겠어요. 요 윗구간은 추매 자리는 아니다. 오히려 털어내는 자리다. 요 구간쯤에서 3,700원 정도부터가 털어내는 자리다 라고 봅니다. 다 털어내는 건 말고요. 일부. 내 평단가가 800원이니까 여기서는 4배 올랐네요. 그러면 한 20% 정도 털어내도 나쁘지 않은 구간이 되겠죠. 이걸로 다른 코인. 오히려 이렇게 가는 게 합리적입니다. 여기는 추매하는 구간은 아닌 것 같아요. 떨어지면은 이때 고민해도 늦지 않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청 주셨던 플로우 봤고요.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